역에 다 왔죠?
음. 어, 열려있어? 어, 고맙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죠? 좀만 있으면 내릴, 내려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맞습니다. 네.
일단 기다려 봅시다.
네.
도착할 때까지.
네.
지금 역, 이제 역에 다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취미로. 여기, 여기 이제 찍을 게 없는데?
여기가 바로 청량리역입니다.
네. 이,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아직이야. 좀 있으면 이제 내릴게요. 여기 비상탈출창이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뭐죠?
어, 어, 저거는, 조금만 해도 저거는, 저거는,
비상, 그 비상 상황이 발생할 때요?
그렇죠.
아, 그렇군요. 지금 엄마랑 민서는 따라오고 있을까요?
네, 뒤에 따라오고 있어요. 이게 왜, 앞에 잘 보고 내리세요.
알겠습니다. 아빠도 잘 보고 내리세요.
네.
아, 문이 닫혔어요. 자, 이제 내립시다.
네, 내립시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앞에 잘 보고. 이리 와. 이리 와, 여기서 기다리자. 엄마. 왔다.
와, 도착했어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따라오겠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 아니요?
아, 따라가겠습니다. 예. 자, 이제 여기 계단이 있습니다. 와, 계단 삼.
계단 천천히, 그냥 계단에서 서지 말자, 위험해.
아빠 계단에서는 그거 키는 거 아니라 했잖아. 오해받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 아빠. 멈춰.
자, 와, 계단 다 올 때,
멈춰야지. 계단에서는 오해받을 수 있어.
아니. 자, 자, 최민서 이제 순간이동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순간이동했네요. 네, 엄마랑 아빠도 순간이동했습니다. 자, 이제 가볼까요?
와, 청량리역 진짜 새...
비둘기가 들어왔어요.
비둘기요? Oh my god. 여기가, 여기 비둘기 있습니다. 어? 근데 비둘기가 왜 이렇게 새까맣죠? 아니야, 아마 마스코트 도움인가요?
야, 너네 저 에스컬레이터 타고 와. 거기 끝에 가서.
아, 전 계단으로 오를게요, 그냥. 계단 오르긴, 이, 정, 이 계단 이 정도면은 다리가 안 아프니까요. 최윤서 씨가 지금 일 등으로 계, 계단 끝에 올라왔습니다. 근데 하필 여기에 왜, 왜 비둘기가 있을까요?
살 많이 나왔나 봐요.
아니면 마스코트 역할인가요? 전 근데 비둘기,
청량리역 마스코트는 비둘기인가요?
엄마 여기 가봐, 와봤잖아.
그래.
근데 어, 저 근데 저는 전 비둘기가 아, 너무 무섭습니다.
이따 사자. 지금 사?
전 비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잠깐만, 민서 저기 가서 드립
저기요. 저는 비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빠른데.
저는 비둘기가 너무 무섭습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엄마. 여기 블랙베어라는, 여기 블랙베어라는 가게가 있는데요. 아니면 여기 그리고 수, 수유방도 있고 청춘김밥, 앤토스트, 호미호드, 와, 이 다양한 게 있네요. 자, 먼저 블랙베어 들어가 볼까요? 블랙베어 오랜만이네요.
자, 드립톡 이쪽이네.
여기, 여기 커피도 있네요.
고양이.
어, 제가 있는 스누피도 있네요. 근데 조금 비슷하네요. 와, 여기,
현서도 그립톡 필요하면 물어봐봐.
음, 저는 그냥 구경만 할게요. 네, 그리고 하트랑 공룡. 귀여운 게 정말 많네요. 와, 여기 모자까지 있네요. 여러분도 청량리역 가고 싶으세요? 그럼 가고 싶을 때 구독, 아, 가고 싶으면 구, 가고 싶으면 댓글로 알, 말해주세요. 그리고 어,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